보안수사권이 전면 박탈돼가지고 부작용이 크게 일어나면 책임을 지셔야 될 분들은 무리하게 입법을 하신 분들이 되거든요.
안미현 검사님 참 똑똑한 검사님으로 보이네요. 여기 계신 대검 차장님이나 대검 부장들이 안미현 검사보다 덜 똑똑해서 그냥 있는 걸로 아는 모양인데, 검사들이 보기에는 정치인들이 주장하는 것이 참 말도 안 되고 이른바 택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겠죠. 저도 검사를 해봐서 검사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지 잘 압니다. 애국심은 검사만 있고 실무는 검사들이 다 가장 잘한다 이렇게 생각하는구나. 그렇지 않습니다. 피감기관들 상대로 국정감사 해보면 검사들의 태도가 정말 눈살을 찌푸리게 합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한번 쫙 돌려보세요. 국민들은 대부분 검사들 싫어합니다. 그런 국민들이 이런 태도를 보면은 더더욱 반감을 갖겠죠. 입법하는 의원님들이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. 이게 말입니까? 그러니까 검사스럽다는 소리를 듣는 것이고 모든 권한을 다 박탈한다는 얘기를 듣는 거예요.